다시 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다시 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예, 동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천군만마. 예, 지금 뭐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반반 교차하는 상간에서 지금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 우리 가게입니다. 가게. 우리 가게. 제가 요즘 아파가지고요. 아파가지고 그때 한번 보셨지만 제가 달서구 그 서남시장 맞은편에서 그때 마지막 방송을 하고 제가 한 일주일 넘게 쉬었죠. 지금 예, 도저히 아파서 꿈쩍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에서도 움직이지 말라고 하고 계속 진통제로 그렇게 견디면서 그렇게 있다가, 예, 어제 우리 대구시당에 점등식 하는데도 참석을 못했어요. 목요일은 제가 뭐 아버지 이제 병원에 다니시고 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못 가는 거고요. 목요일은 안 된다고 저는 미리 통보를 했었습니다. 예, 예, 우리 동진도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너무 기쁩니다. 예, 너무너무 기쁘고 오늘 저는 좀 이따 서울로 올라갈 거예요. 서울로 올라갈 겁니다. 오늘 자고 일어났더니 뭐 아프긴 아파도 진통제 먹고 그렇게 하면서 견디려고 합니다. 오늘 같은 날 서울로 올라가야지요. 내일 못 올라가더라도 오늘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다짐을 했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짐하고 다 챙겨 나왔는 상태입니다. 지금 동진들, 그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특별 사면 발표가 오전 예, 9시 40분 있었어요. 예, 모든 언론사에서 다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박범계 개대가리 새끼가 씨부리는 소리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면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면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무죄 석방을 외쳐야 됩니다. 무죄 석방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일단은 몸이 안정되고 그렇게 해야 되니까 일단 나오시는 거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지금 특별 사면이지만 이거는 어떻게든 돌려 세울 수가 있습니다. 무죄 석방, 무죄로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 공화당이 해야 될 일이 더 많아졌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더 많아졌다는 뜻이고, 지금 저는 우리 가게에서 이렇게 좀 1시에 저 동대구역 출발을 할 겁니다. 동대구역 가서 그 뭐 대구에서 같이 올라가는 동지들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같이 올라가려고 합니다. 예. 아, 동지들, 아무쪼록 동지들 걱정 많이 하셨을 거라 알고 있습니다. 예, 천군만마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뭐 다리가 잘려도 천군만마는 천군만마입니다. <laughs> 그죠? 그렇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인대가 늘어나 가지고 걸어 다니지 말라고 해서 연일 그 진통제 먹고 파스 붙이고 계속 극하면서, 예, 견디고 견디고 하고 있습니다. 예. 집에 화장실도 억지로 갔다니까요. <laughs> 화장실도 억지로 갔는데, 예, 이제 뭐 진통제 먹고 좀 견딜만 합니다. 견딜만 하고요. 오늘은 가야 됩니다. 뭐 일단 대통령 나오시니까 대통령님 이제 조난도 빼야 되고요. 빼야 되고, 뭐 오늘 나오시는 건 아니시지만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고, 아이고 참 정말 감개가 무량하다 해야 되나요? 뭐 일단은 기쁩니다. 대통령님 뭐 저 언론에서는 정신적으로 뭐 정신질환이 뭐 어떻고 저떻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말은 믿을 이유가 없고, 저것들이 이제 사면을 하려고 하니까 민노총에서 반대하고, 예, 전교조에서 반대하고, 예, 뭐 이석기도 뭐 사면 대상에 넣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이석기 이름은 안 나왔지만 그렇습니다. 예, 유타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루비님, 최목년아님, KJK님, 우리 동진들 모두 모두 다 오시네. 아, 예, 너무 좋습니다. 김정수님, 예, 반갑습니다. 밖길로 가시님, BJ 싹스리님도 오셨고요. 예. 보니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영진님, 태극기 우파님, 사승계단님, 박효선님, 백원님, 플립사랑님, 예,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예, 동진들, 제가 우리 전승구님, <laughs> 예, 오랜만입니다. <laughs> 며칠 만에 방송을 합니다. 제가 뭐 계속 저도 하루하루 막 공부도 하고요. 공부도 하고 이래저래 생각하면서, 그 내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나오셔야 하는데 제가 또 편지를 한 통 썼죠. 대통령님, 크리스마스에는 우리 대통령님한테 정말 큰 영광이, 예수님의 큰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그렇게 편지를 썼는데 <laughs> 뭐 또 이렇게 됐어요. 너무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쁜데 우리는 무죄 석방을 외쳐야 돼요. 우리가 할 일이 더 많아졌습니다. 동지님들, 제 얼굴을 좀 보여드릴까? 오랜만에. 예, 제가 그렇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리가 뭐 많이 부어가지고 그렇게 있는 와중에도 오늘은 깁스를 풀었어요. <laughs> 오늘은 깁스를 풀었고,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올라가려고 합니다. 오늘 또 뭐 이래저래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대통령님 특별 사면에 올라가셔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우리의 염원도 이루어졌습니다. 유영하가 계속해서 뭐 형집행정지 뭐 지가 올리고 뭐 그렇게 한다고 계속 떠들어쌌고 그 올렸다고 하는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요 절대 그걸 원하지가 않았어요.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면 자체도 원하지 않았어요. 더 우리가 똘똘 뭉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대통령님께서는 옥중투쟁을 하셨던 겁니다. 근데 유영하 그 새끼가 뭐 박근혜 대통령 책을 가지고 그렇게 장난을 치면서 가세연하고 장난을 치면서 그딴 식으로 했는데요. 그거는 뭐 절대 믿을 수 없는 얘기고요. 우리가 우리 손으로 다 썼는 편지들입니다. 그죠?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이 집회 나와서든 집에서든 어디서든 생각만 나면 쓰던 엽서고 편지였는데 그걸 왜 유영하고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만나는지도 몰라요. 아무거 밝혀진 것도 없습니다. 만났니 어쩌니 지 말뿐이지 누가 그걸 들었습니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근데 그 뭐 대통령님 말씀하셨으면 뭘 하셨으면 저는 한 번도 믿어본 적이 없어요. 유영하 이 새끼가 그 우리 대통령님 뭐 큰 데로 뭉치라고 했다 갈 때부터 저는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유일하게 소통하시는 분이구나 그 정도인 줄 알았는데 요번에 하는 걸 보고 완전히 팽 갔어요. 이놈은 절대 아니라는 거, 가세연도 절대 우파가 아니라는 부분, 그걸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동지님들. 예, 그런 것들 절대로 믿으면 안 되고요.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있어요. 그 길에서 한치도 물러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무조건 직진입니다. 직진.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 자유 대한민국, 우리 자식 손자 위해서 우리는 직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직진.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모였고 그겁니다. 최고 처음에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아무런 죄가 없다. 죄가 없으니까 무조건 무죄 석방돼야 인권이 살아야 자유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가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모였고 그렇게 됐는데 거기에 진짜 충신, 우리 전두환 대통령 옆에 장세동이라는 분이 계셨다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 옆에 우리 조원진이라는, 예, 지금 대통령 후보님이 계십니다. 지금 우리 대통령님이 사면되셔가지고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대통령 후보님 이제 말씀도 그 정리가 되실 것 같고요. 우리 조원진 대표님한테는 우리 당원 동지들이 힘을 팍팍 밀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대통령님 무죄 석방으로 가는 길이고, 우리 조원진 후보님 정말 가시밭길 말고 이제 꽃길만 걷게 우리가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 전부 다, 만백성이 전부 다 꽃길만 걸으면 안 좋겠습니까, 여러분? 맞죠? 미소님, 유연희님, 씨앗 3.5님, 똑순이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목연아님도 오셨고, 예, 반갑습니다. 풍운뉴스님, 예, 반갑습니다. 블랙다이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랑님, 루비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는 잠시 후에 서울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진짜 뭐 그거 아닐 정도 같으면 저도 뭐 차는 탈 수 있잖아, 그죠? 차는 탈 수 있고 다 하니까 뭐 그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진들, 제가 지금 좀 많이 어려워서 그런데요. 요 차비 정도만 좀 후원 좀 부탁드립니다. 차비 정도만 후원을 좀 부탁드립니다. 동진들, 한 며칠 동안 정말 제가 끙끙 앓았어요. 병원 다니면서 그렇게 끙끙 앓았습니다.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는데 그냥 둘이 합의하고 그냥 취하라. 뭐 쌍방 단순 폭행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알았다고 했습니다. 알았다고 했고, 뭐 제가 우리 공화당 욕먹일 필요도 없고요. 뭐 저하고 싸우려고 싸우는 것도 아니고, 제가 먼저 안 했으면 제가 만다 그랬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그쪽에서는 그렇게 뭐 경찰서에서 일단 손을 내미니까요. 예, 그러자고 했습니다. 뭐 일은 순조롭게 잘 풀릴 것 같고요. 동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제가 올라가서 우리 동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동진들 노래 한 곡 듣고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 꿈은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특별 사면은 됐어요. 특별 사면은 됐는데 이제 무죄 석방. 우리의 꿈은 무죄 석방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조원진 후보님, 이 나라, 이 자유대한민국 지도자가 되실 충분한 역량이 있으신 분이니까 그분 무조건 우리는 밀어야 됩니다. 예, 윤석열이, 이재명이 이딴 새끼 깜도 안 되는 새끼들, 거짓말만 하는 새끼들, 두 개의 언어를 구사하고 있어요. 이 새끼들은 두 개의 언어를. 우리 대표님은 뭐 하나도 잘 하시는데 이놈들은 두 개를 잘 합니다. 두 개의 언어를 구사하는데요. 하나는 한국말이고요. 한국말이고 또 다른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이 새끼들 거짓말하고 한국말 그렇게만 배웠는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절대로 자질이 안 되는 새끼입니다. 나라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재명이가 당선이 되면요, 우리나라는 적화됩니다. 하루빨리 억수로 빨리 그냥 막 적화돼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된다면 천천히 적화가 됩니다. 이재명이보단 조금 천천히 가겠죠. 정말 나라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하고 우리 이웃, 사촌, 내 자식들 생각한다면, 내 옆에 지인들 생각한다면요, 정말 우리 조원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조원진만 찍으면 무조건 됩니다. 잘 사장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잠시 후 서울 올라가서 그렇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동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노래 한 곡 들을까요? <laughs> 노래 한 곡 듣고 이제 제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자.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리. 잎새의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리. 잎새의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